고급 주택가의 고요한 골목으로 은빛 세단이 부드럽게 들어섰다. 뒷좌석에 앉은 이준호는 손목시계를 확인했다. 오후 4시 정각, 약속 시간에 정확히 도착했다. 68세의 그는 주름진 얼굴에도 날카로운 눈빛을 간직하고 있었다. 평소 교류가 드물었던 사돈 최민규가 집으로 초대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속으로 궁금해했다. 차에서 내린 준호는 3층짜리 모던한 빌라를 올려다보았다. 깔끔한 잔디 정원과 가을 단풍이 조화를 이루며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현관벨을 누르자 문이 열리며 최민규가 밝은 목소리로 맞이했다. 검정 재킷을 입은 그는 진심 어린 미소로 말했다. 어서 오세요, 회장님. 준호가 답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민규의 아내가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나타나 따뜻하게 인사했다. 사부인, 잘 지내세요? 네, 회장님도 여전하시네요. 거실에 들어서자 따뜻한 난방이 몸을 감쌌다. 계단 위에서 며느리 혜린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버님 오셨어요. 그레이 스웨터와 슬랙스를 입은 그녀는 차분하고 공손한 태도로 코트를 받아 걸었다. 승준이 바빠서 정신없지 않니? 준호가 물었다. 네, 법무법인 일이 많아서요. 혜린이 상냥하게 답했다. 거실 테이블에는 허브티, 과일 플레이트, 고급 케이크가 정성스레 차려졌다. 날씨, 건강, 경제 동향 같은 일상적인 대화가 오갔다. 한참 후 혜린이 말했다. 부엌 정리할게요. 어른들끼리 말씀 나누세요. 그녀가 자리를 비우자 최민규가 몸을 기울였다. 오늘 중요한 부탁이 있습니다. 준호가 대답하려다 멈췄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복도 끝에 있어요. 최민규가 안내했다. 복도를 걷던 준호는 주방에서 들리는 날카로운 목소리에 멈췄다. 이게 뭐야? 혜린의 목소리였다. 평소의 부드러운 톤이 아닌 차갑고 거친 음색이었다. 접시가 왜 이렇게 지저분해? 준호가 조심스레 주방을 들여다보았다. 혜린이 한 여성의 팔을 세게 잡아당기고 있었다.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에이프런을 입은 여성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다시? 왜 매번 실수해? 혜린의 목소리가 더 날카로워졌다. 여성이 고개를 들자 준호는 얼어붙었다. 부드러운 눈매, 작은 코, 가는 입술. 32년 전 사라진 딸 지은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
혜린이 고개를 돌리려 하자 준호는 황급히 몸을 숨겼다. 화장실에서 차가운 물로 얼굴을 씻었지만 동요는 가라앉지 않았다. 거실로 돌아와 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최민규가 눈치챘다. 회장님, 괜찮으신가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준호가 억지로 웃었다. 최민규가 신규 투자 이야기를 꺼냈지만 준호의 귀에는 들어오지 않았다. 어떻게 보십니까? 최민규가 물었다. 죄송하지만 오늘 몸이 안 좋아서요. 검토해 보겠습니다. 준호가 대답했다. 최민규의 표정이 굳었다. 그럼 다음에 다시. 준호는 일어났다. 오늘은 이만 가볼게요. 최민규의 아내가 아쉬워했다. 저녁이라도 드시고 가세요. 다음에 꼭. 현관으로 가며 주방을 흘끗 보았다. 그 여성이 조용히 청소하고 있었다. 준호는 태연한 척 인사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투자건은 검토 후 연락드리죠. 그날 밤 준호는 서재의 나무 의자에 앉아 서랍에서 낡은 앨범을 꺼냈다. 첫 페이지에는 어린 지은이 흰 드레스를 입고 그의 품에 안긴 사진이 있었다. 아내 윤서연이 행복하게 웃고 있었다. 확인해야 한다. 그는 앨범을 쥐며 결심했다. 사돈집에 무작정 갈 수는 없었다. 혜린에게 묻는 것도 꺼려졌다. 그때 박진우 실장이 떠올랐다. 18년간 보좌한 믿음직한 사람이었다. 다음 날 아침 7시 준호는 회사로 갔다. 8시 45분 박 실장이 들어왔다. 회장님, 무슨 일입니까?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준호는 전날 일을 설명했다. 그 가정부와 직접 만나고 싶어요. 출퇴근이나 외출 시간을 알아봐 주세요. 박 실장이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내 알아보겠습니다. 3일 후 박 실장이 왔다. 그 가정부는 상주예요. 출퇴근 안 해요. 준호의 표정이 굳었다. 외출은요? 가끔 쇼핑 나가는데 시간이 불규칙해요. 지켜보다 나오면 바로 연락 주세요. 준호가 말했다. 10일 후 금요일 아침 준호는 400억 원 규모의 일본 투자자 미팅을 준비했다. 오전 10시 야마모토 상무와 나카지마 이사가 도착했다. 오늘 좋은 결과 기대합니다. 미팅 40분쯤 지나 휴대폰이 진동했다. 박 실장이었다. 지금 나왔습니다. 서둘러야 해요. 준호는 일어났다. 죄송합니다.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비서와 투자자들이 당황했지만 그는 회의실을 나섰다. 차를 몰아 전통시장에 도착했다.
과일 가게 앞에서 흰 에이프런을 입은 여성이 장바구니를 들고 물건을 고르고 있었다. 묶은 머리, 숙인 어깨, 조심스러운 손길. 지은과 닮아 있었다. 안녕하세요. 준호가 부드럽게 말을 걸었다. 여성이 놀라 고개를 들었다. 네, 안녕하세요. 가까이서 본 얼굴은 지은과 똑같았다. 혜린이 아시죠? 저는 혜린이 시아버지예요. 그녀가 몸을 움츠렸다. 아, 네. 혜린이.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놀라셨나요? 갑자기 말 걸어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그녀가 작게 답하며 시선을 바닥에 고정했다. 여기 서서 이야기하기 불편하시죠? 커피 한 잔 하실까요? 준호가 시장 입구 카페를 가리켰다. 그녀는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네, 잠깐만요. 카페 구석자리에 앉았다. 그녀는 의자 끝에 앉아 장바구니를 안았다. 커피가 나오자 잔을 감싸며 온기를 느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준호가 물었다. 은지예요. 김은지예요. 좋은 이름이네요. 저는 이준호예요. 네. 그녀가 고개를 살짝 들었다. 혜린이 집에서 언제부터 일하셨어요? 오래됐어요. 그녀는 구체적으로 답하지 않았다. 힘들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목소리에 슬픔이 묻어났다. 침묵 속에 카페 음악이 흘렀다. 은지 씨, 가족은 있으세요? 준호가 물었다. 그녀가 잔을 든 손을 멈췄다. 부모님은 어디 계세요? 그녀의 몸이 떨렸다. 엄마, 아빠, 안 보고 싶어요. 목소리가 작아졌다. 엄마 아빠가 저를 버렸어요. 준호는 확신했다. 외모, 나이, 지적장애. 모든 것이 지은과 맞아떨어졌다. 32년 전 준호는 중소제조업을 운영하던 젊은 기업가였다. 아내 윤서연과 두 아이가 있었다. 첫째 딸 지은은 지적장애가 있었지만 부부는 그녀를 애틋하게 키웠다. 1993년 6월 지은이 공원에서 사라졌다. 윤서연의 비명이 동네를 울렸다. 나흘 후 납치범이 전화했다. 4천만 원 준비해. 경찰 신고하면 영영 못 봐. 준호는 돈을 준비했지만 경찰에 신고했다. 거래날 한강 둔치에서 경찰이 범인을 덮쳤지만 그들은 도주했다. 지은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윤서연은 충격으로 쇠약해져 3년 후 세상을 떠났다. 준호는 어린 승준에게 누나는 아파서 하늘로 갔다고 거짓말했다.
카페에서 준호는 은지를 보며 확신했다. 아버님, 여기서 뭐 하세요? 혜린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입구에 서 있었다. 은지는 그녀를 보자 몸을 웅크렸다. 은지야, 너 왜 여기 있어? 혜린이 날카롭게 물었다. 죄송해요. 은지가 떨며 말했다. 내가 우연히 만나 커피 사드린 거야. 준호가 끼어들었다. 혜린의 눈빛이 의심으로 가득했다. 그렇군요. 은지야, 가자. 그녀가 은지의 팔을 잡아끌었다. 아버님, 먼저 가보겠습니다. 혜린이 경계 어린 인사를 남기고 떠났다. 준호는 빈 카페에 홀로 남았다. 집으로 돌아와 박 실장을 불렀다. 그 아이가 내 딸이에요. DNA 검사 샘플을 구해주세요. 박 실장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일주일 후 소식이 없었다. 혜린이 의심하는 것 같아요. 은지가 나오지 않아요. 준호는 다른 방법을 찾았다. 혜린에게 전화했다. 저번 투자건 긍정적으로 봤어. 만나서 이야기하자. 혜린이 당황하며 말했다. 아버지가 바빠서 나중에 연락드린대요. 핑계였다. 준호는 아들 승준에게 전화했다. 지금 와. 급한 일이야. 1시간 후 승준이 사무실에 도착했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승준아, 누나가 유괴됐었어. 죽은 게 아니야. 승준이 충격에 휩싸였다. 그리고 혜린이 집 가정부가 내 누나일 가능성이 높아. 승준이 머리를 쥐었다. 혜린이 눈치챈 것 같아. 접근을 막고 있어. 승준은 침묵했다. 아버지, 증거 없이는 어렵습니다. 혜린을 아직 믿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혜린이 여행 가고 싶어 해요. 장인 장모와 함께 갈게요. 그 사이 아버지가 접근하세요. 하지만 법 위반은 안 됩니다. 며칠 후 승준이 전화했다. 내일 5박 6일 여행 떠납니다. 혜린이 아버지 찾으면 출장 갔다고 할게요. 그날 저녁 혜린이 집에 들렀다. 아버님 계세요? 가정부가 출장 가셨어요 라고 답하자 혜린은 집안을 둘러보고 떠났다. 준호는 서재 옷장 뒤에 숨은 채 그녀가 확인하러 왔음을 직감했다. 3일 후 저녁 준호는 최민규 집 앞에 섰다. 현관벨을 눌렀지만 응답이 없었다. 집은 조용했다. 박 실장에게 전화했다. 지금 와요. 집 뒤쪽 담장을 넘었다. 작은 창문이 열려 있어 들어갔다. 집안은 어두웠다. 은지 씨, 지은아. 조용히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다.
1층과 2층을 확인했지만 아무도 없었다. 작은 방 바닥에서 덮개를 발견했다. 들어올리자 지하실 계단이 나타났다. 지하실로 내려가자 습기 찬 공기가 코를 찔렀다. 작은 방 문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누구세요? 지은아. 문을 열자 은지가 웅크리고 있었다. 지은아, 나왔어. 은지가 소리쳤다. 건드리지 마요. 나가면 안 돼요. 괜찮아. 안전해. 혜린이가 화내요. 준호는 인내심으로 설득했다. 혜린이는 멀리 갔어. 안 와. 은지가 망설이다 손을 잡았다. 지은이가 누구예요? 나중에 설명할게. 지금 나가자. 현관으로 나와 박 실장이 기다리는 차에 탔다. 병원으로 가요. 박 실장이 은지의 머리카락을 채취했다. 준호의 집에 도착하자 은지가 놀랐다. 여기가 어디예요? 내 집이야. 이제 너도 여기 살아. 2층 방을 보여주자 은지가 감탄했다. 여기가 제 방이에요? 이렇게 큰 침대 혼자 자도 돼요? 물론. 준호가 미소 지었다. 푹 쉬어. 그날 밤 은지가 물었다. 화장실 가도 돼요? 물 마셔도 돼요? 준호는 그녀가 얼마나 제약 속에 살았는지 깨달았다. 새벽 2시 은지의 고른 숨소리를 확인하며 안도했다. 오전 9시 박 실장 전화. 99.99% 일치. 친딸입니다. 준호는 은지 방으로 갔다. 은지야, 내가 네 아빠야. 아저씨가 제 아빠예요? 응. 내 진짜 이름은 이지은. 예뻐요. 은지가 미소 지었다. 점심으로 된장찌개를 끓였다. 은지가 첫 입을 먹고 말했다. 맛있어요. 천천히 먹어. 준호가 다독였다. 저녁 은지에게 과거를 물었다. 기억 잘 안 나요. 작을 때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아저씨들이 숲에 버렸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찾아주셨어요. 그분들이 은지라고 이름 지어줬구나. 네. 숲에서 행복했어요. 그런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셨어요. 은지가 눈물을 흘렸다. 그래서 최민규 집에서 일했어? 네. 때렸어요. 최민규 아저씨, 아줌마, 혜린이도 느리다고. 준호는 분노를 삼켰다. 다른 남자도 있었어. 태호라고. 혜린이랑 그 남자가, 그리고 승준이도 안 왔어요. 준호는 충격받았다.
혜린이 승준 결혼 전부터 다른 남자와 관계가 있었다. 승준이 여행에서 돌아와 집에 왔다. 성공했어. DNA 99.99% 일치야. 승준이 눈물을 흘렸다. 지은이 내려왔다. 승준아, 안녕. 누나. 승준이 울며 말했다. 준호는 모든 것을 설명했다. 김태호라는 남자가 있었어. 승준이 물었다. 어떤 사람이에요? 돈, 사업 얘기했어요. 지은이 답했다. 승준아, 단순 사건이 아니야. 네, 파헤쳐야 해요. 다음 날 승준은 김민석 변호사를 만났다. 수사가 시작되자 최민규 측이 준호를 고발했다. 하지만 지하실 압수수색으로 감금 증거가 드러났다. 김태호는 금융 컨설턴트로 혜린과 최민규가 준호의 회사를 노린 계획이 밝혀졌다. 재판에서 혜린은 9년, 김태호 7년, 최민규 부부 5년형을 받았다. 준호와 승준은 포옹하며 말했다. 정의가 됐어요. 지은에게 말했다. 이제 끝났어. 안전해. 일주일 후 준호는 회장직에서 물러났다. 지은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며칠 후 윤서연의 묘소로 갔다. 여보, 딸 찾았어. 지은이 말했다. 안녕하세요, 엄마. 무서운 일 없어요. 승준이 덧붙였다. 어머니, 누나 지킬게요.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다. 지은과 콘서트를 갔다. 우와, 재미있어요. 카페에서 메뉴를 고르며 감탄했다. 예뻐요. 먹기 아까워. 1년 후 지은은 당당해졌다. 아빠, 공원 산책해요. 준호는 신탁 기금을 설립하고 승준을 후견인으로 지정했다. 평생 지킬게. 승준이 약속했다. 어느 저녁 준호가 말했다. 지은을 키워준 할아버지, 할머니께 감사하고 싶어. 다음 날 양평 산촌으로 갔다. 마을 이장이 김태식, 김옥순의 묘소를 안내했다. 지은이 무릎 꿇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찾았어요. 준호가 절했다. 지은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준도 절했다. 바람이 불며 나뭇잎이 움직였다. 자주 올게요. 준호가 말했다. 양평 산촌의 묘소를 떠난 후 이준호, 지은, 승준은 차에 올라 서울로 돌아왔다. 차 안은 고요했지만 세 사람의 마음은 따뜻한 평온으로 채워져 있었다. 지은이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아빠, 나무들이 춤추는 것 같아요. 준호가 미소 지었다.
그래, 바람이 부는 날엔 나무도 기뻐하지. 승준이 뒷좌석에서 지은의 손을 잡았다. 누나, 이제 매일 좋은 것만 볼 거야. 지은이 고개를 끄덕였다. 응, 동생이랑 아빠랑 같이. 서울 집에 도착한 저녁, 준호는 지은을 위해 특별한 식사를 준비했다. 지은이 좋아한다고 했던 튤립을 테이블 중앙에 장식하고 그녀가 처음 맛본 된장찌개와 함께 새우구이와 신선한 샐러드를 곁들였다. 지은이 접시를 보며 눈을 반짝였다. 아빠, 이거 다 나 먹어도 돼? 당연하지. 천천히 맛있게 먹어. 지은이 숟가락을 들고 조심스럽게 한 입 먹었다. 와, 새우 짭짤해요. 맛있어요. 승준이 웃으며 말했다. 누나, 아빠 요리 솜씨가 최고지. 식사 중 세 사람은 가벼운 대화를 나누었다. 지은이 말했다. 콘서트 또 가고 싶어요. 사람들 많고 음악이 쿵쿵 울려서 신났어요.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다음 주에 또 가자. 원하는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지은이 미소 지었다. 아빠, 동생, 고마워요. 며칠 후 준호는 지은을 데리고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가을 햇살 아래 단풍잎이 떨어지는 길을 걸으며 지은이 말했다. 아빠, 여기 예뻐요. 꽃이랑 나무가 많아서 좋아. 준호가 지은의 어깨를 감쌌다. 지은이 좋아하니까 아빠도 행복해. 공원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지은이 물었다. 아빠, 옛날에 나 어디서 놀았어? 준호는 잠시 과거를 떠올렸다. 너 어릴 때 공원에서 그네 타는 거 좋아했지. 엄마가 옆에서 밀어주면 깔깔 웃었어. 지은이 고개를 갸웃했다. 그네? 그게 뭐예요? 준호가 미소 지으며 공원 놀이터를 가리켰다. 저기야. 가서 타볼까? 지은이 신나게 달려가 그네에 앉았다. 준호가 부드럽게 밀어주자 지은이 웃었다. 아빠, 높이. 더 높이. 승준이 뒤늦게 합류해 말했다. 누나, 나도 밀어줄게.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공원에 울렸다. 시간이 흐르며 지은은 점점 더 자신감을 찾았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말하던 그녀가 이제는 하고 싶은 일을 당당히 말했다. 어느 날 아침 지은이 부엌으로 내려와 말했다. 아빠, 나 그림 그리고 싶어요. 예쁜 꽃 그릴 거예요. 준호가 놀라며 물었다. 그림? 좋아, 필요한 거 다 사줄게. 그날 오후 그는 지은을 미술용품점으로 데려갔다. 지은은 색연필과 스케치북을 고르며 눈을 빛냈다.
이거로 튤립 그릴 거예요. 집에 돌아와 지은은 거실 테이블에 앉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준호와 승준이 옆에서 지켜봤다. 지은이 완성한 튤립 그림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거 아빠 줄게요. 준호가 그림을 받아들며 말했다. 정말 예쁘다, 지은아. 이거 액자에 넣어서 내 방에 걸어야겠어. 한편 승준은 법무법인에서 바쁜 나날을 보냈다. 재판 이후 혜린과의 결혼 생활은 끝났지만 그는 지은과 아버지를 위해 더 강해져야겠다고 다짐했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김민석 변호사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승준, 이제 좀 괜찮아? 김민석이 물었다. 승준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누나가 돌아오고 아버지가 행복해지셨어요. 그걸로 충분해요. 앞으로도 누나 지킬 겁니다. 김민석이 미소 지었다. 너라면 잘할 거야. 혹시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승준이 고개를 끄덕였다. 고맙습니다, 민석 형. 겨울이 다가오자 준호는 지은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 싶었다. 지은아, 눈 본 적 있어? 지은이 고개를 저었다. 눈? 그게 뭐예요? 준호가 웃으며 말했다. 하늘에서 하얀 조각이 내려오는 거야. 춥지만 예뻐. 며칠 후 첫눈이 내렸다. 준호는 지은을 데리고 정원으로 나갔다. 지은이 손을 내밀어 눈송이를 받으며 말했다. 우와, 차가워요. 근데 예뻐요. 그녀가 눈을 뭉쳐 던지자 준호가 장난스럽게 맞받아쳤다. 아빠, 이거 재미있어요. 승준이 퇴근 후 합류해 눈싸움을 벌였다. 세 사람의 웃음이 정원에 퍼졌다. 봄이 되자 준호는 지은에게 정원 가꾸기를 제안했다. 지은아, 우리 꽃 심어볼까? 지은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튤립도 심어요? 당연하지. 그들은 정원에 튤립과 장미를 심었다. 지은이 흙을 만지며 말했다. 아빠, 이거 커지면 예쁠 거예요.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지은이 심은 거니까 더 예쁠 거야. 매일 아침 지은은 물뿌리개를 들고 정원으로 나갔다. 꽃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다. 아빠, 꽃이 나한테 인사해요. 여름이 오자 준호는 지은과 승준을 데리고 바다로 여행을 떠났다. 지은은 바다를 처음 봤다. 아빠, 물이 끝없이 넓어요. 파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모래사장에 앉았다. 승준이 말했다. 누나, 저기 가서 조개 주워볼까? 지은이 신나게 달려가 조개를 모았다. 준호는 멀리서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됐구나. 저녁엔 해변에서 바비큐를 즐겼다. 지은이 구운 고기를 먹으며 말했다. 아빠, 동생, 매일 이렇게 같이 있고 싶어요. 준호가 미소 지었다. 그럴 거야, 지은아. 가을이 다시 찾아왔다. 지은의 첫 번째 생일이 다가왔다. 준호와 승준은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거실에 풍선과 꽃으로 장식하고 지은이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주문했다. 지은이 방에서 내려오자 모두 외쳤다. 생일 축하해. 지은이 놀라며 손뼉을 쳤다. 우와, 이거 다 나 때문이에요? 승준이 선물을 내밀었다. 누나, 이거 내가 고른 거야. 작은 은 목걸이였다. 지은이 목에 걸며 말했다. 정말 예뻐요. 고마워, 동생. 준호가 말했다. 지은아, 앞으로 매년 이렇게 축하할게. 지은이 미소 지으며 말했다. 아빠, 동생, 나 진짜 행복해요. 1년이 더 지나 지은은 지역 미술교실에 등록했다. 그녀의 튤립 그림은 동네 전시회에 출품될 정도로 발전했다. 전시회 날 준호와 승준이 지은의 그림 앞에 섰다. 지은이 말했다. 아빠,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하면서 그렸어요. 그림 속 튤립은 양평의 묘소처럼 따뜻한 색감으로 빛났다. 준호가 말했다. 지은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분명 좋아하실 거야. 승준이 덧붙였다. 누나, 정말 잘했어. 자랑스러워. 그날 밤 준호는 서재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지난 시간을 되새겼다. 32년의 아픔과 재회, 그리고 새로운 시작. 지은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채웠다. 승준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아버지, 뭐해요? 그냥 우리 가족 생각하고 있었어. 승준이 미소 지었다. 이제 다 괜찮아요. 누나도 우리도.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제 진짜 행복할 때야. 지은이 거실에서 외쳤다. 아빠, 동생, 여기 와서 같이 그림 그려요. 준호와 승준이 웃으며 거실로 향했다. 테이블 위엔 지은의 스케치북과 색연필이 펼쳐져 있었다. 세 사람은 함께 튤립을 그리며 웃었다. 창밖으론 가을 달빛이 부드럽게 비쳤다. 이준호는 생각했다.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가족의 새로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